그린이의 큰 그림 1편 너른 고을 해돋지 투어 귀신 잡는 그린이 팔덩호에서해돋지를볼수 있다니! 지하방에만 있다가 탁 트인 곳에 놀러오니까 너무 좋다 올해는 꼭 부자되게 해주세요 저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지금은 5월인데 웬 소원? 나+ 나온다 우와 멋있다 우와 하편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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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른 고을 글램핑 투어 고기를 이용해 불로 유인하기 토마토는 광주 캠핑장에 왔으면 고기지! 고기+ 고기 먹을 사람 고기다 맛있겠다 얘들아 어서 와음 맛있는 냄새 음음음음음음삼 <laughs> <우와. 웃음> 바람은 도와줄 뿐! 아, 정말 높다! 이렇게 힘들 줄이야! 이 정도는 등산이 아니야! 우와! 정말 멋있다! 너무 멋있다! 와! 나더 높이 올라가서 볼래! 높은 데는 위험해! 중들 물빛공원 물놀이 그린이는 물로 만들어졌지 너무 덥다 완전 덥다 물이다 야호 그린이 어서 들어와 완전 시원해 야 좋아, 자연스러웠어. 이렇게 그린이는 광주시의 단독 마스코트가 되기 위해 다른 캐릭터들을 자연스럽게 없애려 했던 큰 그림을 드디어 오늘 완성하였다.